네, 안녕하세요. 디제이 영스베이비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요, 부대찌개 라면에 닭가슴살 볶음밥, 매운 닭다리, 김치볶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부대찌개 라면, 닭가슴살 볶음밥, 닭다리, 볶음김치. 닭다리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부대찌개 라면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보너스 한 입 더 <laughs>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에스엠 뽀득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스팸과 소세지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닭다리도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볶음김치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닭다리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볶음밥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햄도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
에스엠푸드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닭다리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닭고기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클리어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기뻐서 저절로 웃을 수 있는 하루 되시고요. 섹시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짜이짠스 베이비. 카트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